1981년 7월 26일 서울에서 태어난 최자혜는 2001년 MBC 30기 공채 탤런트로 데뷔하여 다양한 드라마와 영화에서 활약하며 대중의 사랑을 받아온 배우였다. 최자혜는 다수의 인기 드라마에 출연하며 탄탄한 연기력을 인정받았습니다. 대표작으로는 대장금, 굳세어라, 금순아, 제빵왕 김탁구, 황후의 품격, 산후조리원 등이 있었다. 특히 대장금과 제빵왕 김탁구에서의 역할은 그녀의 연기 인생에 큰 전환점을 가져왔습니다. 2003년 방영된 드라마 대장금에서 최자혜는 먹보 궁녀 창희 역을 맡아 큰 인기를 끌었다. 그녀는 이 역할을 통해 대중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으며 당시 촬영장에서의 에피소드로는 창희의 먹는 장면을 위해 실제로 많은 음식을 먹어야 했던 고충을 털어놓기도 했다. 2010년 방영된 제빵왕 김탁구에서는 거성가의 장녀 구자경 역을 맡아 도도하고 강인한 캐릭터를 완벽하게 소화했다. 이 드라마는 높은 시청률을 기록하며 큰 인기를 끌었고 최자혜는 이 작품을 통해 다시 한번 연기력을 인정받았다. 최자혜는 2010년 일반 회사원인 조남웅 씨와 결혼하여 두 아들을 두고 있다. 결혼 후 잠시 연예계를 떠나 가정에 집중하며 육아에 전념했다. 그녀는 결혼 생활을 통해 많은 감정의 변화를 경험하며 이는 연기에도 큰 도움이 되었다고 밝혔다. 최근 최자혜는 연기 활동과 더불어 인테리어 디자이너로서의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다. 그녀는 SNS를 통해 인테리어 디자인 공부 과정과 철거 현장에서 일하는 모습을 공유하며 팬들의 응원을 받고 있다. 또한 2023년 KBS 드라마 진짜가 나타났다 에 출연하며 3년 만에 안방극장에 복귀해 큰 주목을 받았다. 최자혜는 연기와 삶의 조화를 이루며 끊임없이 새로운 도전을 이어가고 있는 배우이다. 그녀의 다채로운 연기 경력과 개인적인 삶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으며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된다.